미래 성장의 동력, 초부가가치 산업, 관광, 운항, 서비스 영역, 호스피탈리티 산업의 꽃! 최신 이론과 직무 능력, 유창한 외국어는 물론 서비스 마인드와 매너를 겸비한 글로벌 전문 경영인 양성을 목표로 관광, 운항 서비스 분야는 관광정책론, 호텔 경영론, 카지노 융합 실습, 항공 객실 업무, 항공 체험 실습, 크루즈 경영론, 칵테일 실습, 철도 관련법, 철도공학 등 전문 교육과정을 배웁니다. 전공 분야로는 관광, 호텔, 레저, 카지노, 항공운항 서비스, 항공보안, 철도운항 서비스, 선박운항 서비스 등이 있고, 주로 호텔리어, 카지노 딜러, 국내 여행 안내원, 관광통역 안내원, 카지노 딜러, 서비스 코디네이터, 항공 승무원, 철도 기관사, 승무원, 역무원, 국내외 유명 크루즈 선사 승무원 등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호텔, 리조트, 국내외 카지노, 항공사, 여행사, 한국철도공사 및 계열사, 지하철공사에 진출할 수 있는 멋진 호텔리어. 여러분도 되어보실래요? 전문대학이 응원합니다.